미국 대선 소식이 전 세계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선거 개표 막판까지 쉽게 예측할 수 없는 접전이었는데 결국 바이든이 승리한 것 같습니다. 이번 대선은 불확실한 미국의 미래에 대해 누가 더 책임 있는 지도자인가, 그것을 가려내는 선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 선진국이라 할 수 있는 미국도 이번 선거 결과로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져 버린 것 같은 그런 안타까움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선거 결과에 지금 불복하고 있죠. 뭐 소송을 여러 차례 제기하고 있는데 이래저래 미국은 불확실성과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아무튼 새로운 대통령 바이든이 미국뿐 아니라 세계에 좋은 영향력을 행사해 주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불확실성이 가중되는 시대라 하겠습니다. 혼돈의 시대죠. 쉽게 예측하기가 어렵고 또 과거의 경험치가 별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아, 혼란스러운 일들, 또 상식과 이성이 안 통하는 그런 일들도 우리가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런 가운데 사는 사람들 얼마나 삶이 불안정하겠습니까? 오늘의 삶은요, 이 불안하기 짝이 없는 그런 삶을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럴 때, 이럴 때 보면 꼭 사람들을 호리는 그런 거짓 선동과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하곤 합니다. 정답이 모호한 시대에 정답을 갖고 있는 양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것이죠. 사람들은 너무나도 분명하게 말하는 그런 주장과 말에 혹하게 되면서 자기 자신을 맡기기도 합니다. 심지어 자기 영혼까지 맡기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런 거짓 지도자, 거짓 선지자는 늘 있어 왔습니다. 이단 지도자도 이런 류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도, 우리 주변에도 어쩌면 거짓 선지자, 거짓 목회자들이 들어 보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목회자가 말씀을 깊이 연구하거나 기도와 영성에 주력하지 않고 정치를 한다거나 또 교회 재산을 늘리고 또 교인 수를 늘리는 그런 일에만 몰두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야망을 실현하는 그런 일에 몰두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들 보면요, 말하는 게 참 시원시원합니다. 자기는 늘 하나님과 이 직통 계시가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을 자기가 다 갖고 있는 양, 아, 그렇게 처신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런데 빠져드는 겁니다. 아, 이분은 확실하다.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애매모호하게 말하는 것보다 뭔가 확실하게 말하는 그런 모습에 사람들이 끌리기 마련입니다. 이단 지도자나 거짓 선지자들한테 추종자들이 많은 까닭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혼돈의 시대에는 영적 분별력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목회자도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 뭐 담임 목사뿐만 아니라 모든 목사들을 잘 판단하십시오. 사람들이 보는 것은요, 주로 눈에 보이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 목회자에 대해서 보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양적인 부흥만 잘 시키면 무조건 능력 있는 목사로 인정을 받는 아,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한국 교회가 타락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목사들이 교회 성장이라는 이런 가시적 목표에만 전념했기 때문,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복음의 본질을 굳게 붙잡기보다는 목회 방법론에 다들 집착하게 된 것이죠. 한 영혼에 대한 사랑과 돌봄을 중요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머릿수를 늘릴까, 다들 여기에 혈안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건축만 잘하면 교회는 된다는 아, 그런 사고방식이 많았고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만 많이 데리고 오면 잘한다 잘한다, 그게 선한 거다, 그렇게 두둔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이런 공식이 거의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간 교회론, 목회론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여실히 증명해 보여주시고 또 우리로 깨닫게 해주시는 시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이런 거짓 선지자, 거짓 목회자를 조심하라 말씀하십니다. 문제는요, 이런 거짓 목회자 그리고 참 목회자, 이게 잘 구분이 안 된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이걸 잘 구별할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 목회자들은요, 어쩌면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그런 모습일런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 그리고 외적인 경건 아주 뛰어납니다. 목소리도 나긋나긋하고요. 뭐 얼굴도 얼마나 인자하고 부드러운지 모릅니다.
근데 한 번씩 이렇게 돌아서면 사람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얼굴을 해서 문제지, 사람들 볼 때는 얼마나 친근한 느낌인지 모릅니다. 거짓 목회자는요, 얼핏 위로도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 마음에 시원한 그런 소리도 자주 하고 말랑말랑하고 또 재밌는 설교도 곧잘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요, 어디까지나 포퓰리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기 영합주의라는 거죠. 정치인들만 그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들한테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목회자, 뭔가 이 부분을 잘 우리가 분별해야 된다는 것이죠. 거짓 목회자의 두드러진 점은 사람들의 욕망을 자꾸 부추긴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그 욕망에 잘 부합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막 누군가를 막 때리고 싶고 누구에게 다 탓을 돌리고 싶은 그런 상황에 대신해서 누군가를 잘 공격해주고 시원한, 시, 시원시원한 소리를 잘 한다 그러면은 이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들은요, 무조건 정부 탓하고 세상 탓만 하고 정작 자기 반성이나 회개의 그런 어떤 기도를 유도하지는 잘 않습니다. 예수만 잘 믿으면 물질의 복 많이 받고 건강의 복 많이 받는 그런 현세의 복을 많이 강조합니다. 한마디로 번영신학이죠. 사실 기독교는요, 그 중심이 십자가의 도입니다. 이 십자가의 도를 늘 중심에 놓고 우리가 신앙생활해야 되는데, 기독교 신앙을 가지라고 하면서 더 욕심을 부추기고 더 많이 가지게 하게 하고 또 높은 자리에 오르라고 하고 안락하게 사는 것이 최선이냐, 그렇게 몰아가더라는 거죠. 그런 가르침 하에서는요, 신자들이 더욱더 이익에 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 마음이 점점 편협한 마음이 되더라는 것이죠. 욕심을 속에 많이 품게 만들다는, 만든다는 것입니다. 거짓 목회자는 세상 성공을 하나님의 성공으로 잘못 오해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가르침 하에서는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욕망을 부추겨서 좋은 것 같은데, 이런 가르침, 이런 교리 하에서는 신앙하는데 자유가 없습니다. 뭔가 자꾸 매이게 되고 부자유해집니다. 그러니 이 시대에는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한편 거짓 선지자, 거짓 목회자들은요, 영적으로 성도들을 겁박하기도 합니다. 지나친 죄의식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방법이죠. 따지고 보면 자기 말 안 들으면 하나님 벌 주신다, 뭐 이런 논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단 종교에서 목회자가 그렇게 성도들을 착취하고 꼼짝 못하게 만드는 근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을 교묘히 해석해가지고 이 성도들을 겁박하는 겁니다. 지나친 죄의식을 그 속에 심겨 놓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 교회인데도, 아니 멀쩡한 성도들이 상식과 이성이 있을 텐데 하루 왼종일 목사 수발 드는 이런 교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대외적으로 이름을 날리는 그런 일에 성도들을 동원시킵니다. 여러분, 고양시의 어떤 교회를 보니까요, 뭐 부부가 목사인 것 같은데 이 여자 목사님이 굉장히 공연을 많이 하나 봐요. 그 공연을 하는, 어, 데는 의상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의상실이요, 거의 뭐 삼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의상 옷을 만드는데 교인들이 동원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근데 정상적인 교회라고 간판을 내걸고 그렇게 목회를 하면서도 이런 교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무슨 부대 사업을 한답시고 교인들 노동력을 착취하고 또 하루 종일 그, 그런 일에 매, 매달려 고생하게 만드는 이런 교회들이 오늘날 우리 주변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매여 있는 성도들을 생각하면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모습이 자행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런 세태 가운데 주님은 마지막 때의 거짓 선지자, 목회자의 말로를 오늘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상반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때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이십이 절에서 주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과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아, 이렇게 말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이 마지막 때 장면, 이걸 우리가 잘 봐야 합니다. 비단 이것은요, 거짓 목회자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주님께서 목회자들만 두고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아닙니다.
거짓 목회자들이 있고 또 거짓 성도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우리 모두의 문제로 보고 잘 봐야 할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은요, 결국 겉으로 볼 때 신앙을 되게 잘하는 것 같은 그런 신앙인의 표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름 잘 믿는다고 자부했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당당하게 주님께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성전 건축도 잘했고요, 여러 가지 사역도 잘했고요, 이단을 퇴치하는데도 앞장섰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평신도 입장에서는 제가 정말 이 주님의 이름으로 십일조도 열심히 드렸고 없는 시간 쪽에서 교회 봉사도 열심히 했습니다. 뭐 이런 말을 하면서 좀 알아달라는 거죠. 주님께 칭찬을 기대했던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인 언어를 잘 구사하고 성경 구절을 많이 암송하고 복음성가를 잘 부른다고 해서 잘 믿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때로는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얼마든지 거짓 목회자, 거짓 신자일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끝마다 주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그런 말을 덧붙인다고 해서 참 신자라고 보장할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 그게 진실한 고백이 아니면요, 참 신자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거짓 신앙인이 아닌 참 신앙인으로서 중요한 게 무엇인가? 우리가 이것을 살펴봐야 합니다. 주님은 무엇을 참 목회자, 참 신자가 되는 기준으로 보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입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참 신자고 참 목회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목회 잘하고 신앙 잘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채 자기의 뜻과 자기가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 그런 주의를 아, 실현해 나가는 것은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신앙인은 하나님의 뜻을 계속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거기에 궁금해하고 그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계속 받아들이는 사람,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인생이 참된 목회자고 참된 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말해서 거짓 신자, 거짓 목회자는 어떤 부류죠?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배우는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된 상태에서 뭐 교회 열심이고 내가 신앙생활 이렇게 잘한다 뽐내봐야 소용이 없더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 주님께서 이 부분을 정확히 판단하시더라는 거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은 주님과 무관한 사람들임을 오늘 이 본문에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업적을 세우고 아무리 큰 능력을 행한다 해도 주님은 그들을 모르신다고 외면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힘들지만 이 말씀에도 아멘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판단하시더라는 거죠. 나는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마지막 때 말씀하실 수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죠? 실컷 주의 일 잘한다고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나름 신앙 잘한다고 자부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마지막에 이런 꼴을 당하게 되면 얼마나 당황스럽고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그려보면요, 주님의 모습은 인자한 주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 마지막 때 주님의 모습은요, 얼마나 무정하고 냉랭한 주님의 모습인지 우리가 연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마 이 모습에 아연실색했을 겁니다. 사람들이. 무엇이 문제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살았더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그 뜻을 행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과 무관한 사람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는 너희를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부분을 무겁게 봐야 할 것입니다. 나는 혹 불법을 행하고, 행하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 자문해 봐야 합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이럴 수 있는 개연성이 있더라는 거죠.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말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했지만은 불법을 행하는 자로 평가받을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장면만 생각하게 되면요, 참 두려움이 앞을 가립니다. 아, 이 목회라는 게 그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얼마나 마음의 옷깃을 여미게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가능성은요, 목회자들한테 제일 있거든요. 저는 한 번씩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천국에 갔을 때 과연 목회자들이 얼마나 살아, 살아남아서 주님께 인정받고 패스, 이렇게 통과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요, 아찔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많은 업적을 이루고 뭔가 잘해보려고 가시적인 이런 것에 우리가 혈안이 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루하루 하나님 뜻을 행하며 살고 있는가, 이 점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뭡니까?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내주해 계시면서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고 또 그 뜻이 내 삶으로 나타나는, 행해지는 이런 과정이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늦기 전에 안일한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루하루 살아가려고 애를 쓰십시오. 여기에 신앙의 목표를 두시기 바랍니다. 이 일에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난 하나님 뜻대로 살리라. 여러분, 이게 우리의 결단이 되면 좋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산다. 어떤 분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어렵다고 호소합니다. 우리 삶이 모호하고 또 성경을 읽어봐도 하나님 뜻이란 게 선뜻 와닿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좋은 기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을 것 같습니까? 먼저 우리가 늘 생각해야 할 것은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가장 큰 핵심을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가장 큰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계명입니다. 이 최고의 계명을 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늘 헤아리는 것, 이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거짓이 없으십니다. 정직하십니다. 하나님은 꼼수가 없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하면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선택의 상황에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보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현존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셨던 모습을 여러분 늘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늘 희생하며 손해보며 섬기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낮아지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이 다 올리셨고요. 하나님께서 그 어떤 영광보다도 우리 예수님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 원리고 예수님이 사셨던 모습입니다. 이 사실을 떠올리면서 그 가운데 주님처럼 행동하려고 여러분이 선택하게 되면 그게 하나님 뜻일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뭔가 마음에 부담이 생기고 뭔가 찔림이 생겼습니까? 여러분, 그게 하나님 뜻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것을 뭉개지 마시고 그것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내 찔리게 하신 것은 성령님이 그렇게 하신 일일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에 더욱더 하나님 뜻을 물으십시오. 우리가 어떤 시기든 내 지식과 내 양심에 하나님 뜻일 거라고 생각이 들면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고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체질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설사 우리가 이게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정도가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기까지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더 하나님 뜻이라고 지나치게 생각하고 또 그것을 바짝 뜻을 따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나친 거는요, 하나님이 다 셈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감안하셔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뜻을 이루고 행하는 데는요, 넘치는 게 없습니다. 넘치면 하나님께서 그걸 다 갚아주시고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여러분에게 안겨주시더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분에 넘치게 하나님 뜻을 이루고 이루려고 애쓸 때 우리 주님은요, 그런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인정해 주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놀라운 상급을 따로 챙겨 놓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다스리시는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 중에 혹 나는 왜 복을 잘 받지 못하죠? 저는 왜 하나님 은혜를 잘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섭섭하게 생각하는 분도 아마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어쩌면 자기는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그렇게 애를 쓰지 않으면서 그냥 교회에 나왔다, 그냥 내가 직분 받아서 활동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못내 하나님께 원망하고 섭섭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잘 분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넘치고 복을 받는 데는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때로는 힘겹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삶에 우리가 자주 실패합니다. 실패하게 되니까요, 이걸 또 포기하고 내려놓고 싶은, 나는 여기 안 맞는가 보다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섣부른 생각이고 섣부른 행동입니다. 섣부른 판단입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삶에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붓글씨 쓰는 분들이 그렇게 말하더군요. 여러분, 한 글자의 획이 잘못되면요, 다른 글자를 통해서 균형을 잡는다고 합니다. 한 행이 잘못되면요, 다른 행으로 커버한다고 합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를 잘 못했습니까? 다른 걸 잘해서 커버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종합 점수를 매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리라. 하나님 뜻대로 살리라. 이런 삶을 목표로 두고 지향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설사 좀 잘 못하더라도, 때로는 실패한다 하더라도 그런 뜻을 갖고 전진해 나가는 것. 이게 우리에게 중요하고 이게 우리에게 의로운 모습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종합 점수를 매긴다는 것입니다. 그 종합 점수 안에는 우리가 어떤 마음의 동기로 살아가는가, 이것을 많이 보십니다. 과거는 어땠는지 몰라도 지금부터라도 주님, 주님의 뜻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 뜻을 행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저 그렇게 살랍니다. 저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배짱을 갖고 주님께 소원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런 여러분의 모습에 아마 반하실 겁니다. 야, 얼마나 귀한 나의 제자인가. 여러분에게 기특해하며 기대를 걸며 상급을 이미 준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리라. 오늘 이 아침 우리 모두의 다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